레벨 2 218페이지 2에서 1번, 3번, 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. Your sister is not as fast as. 너의 sister는 나만큼 빠르지 않아. 그렇다 함은 나와 나의 sister 중에서 누가 더 빠르다는 것을 표시하는 걸까요? 내가 더 빠르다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I am fast의 비교급인 faster를 사용하고요. 비교급 뒤에는 than이 와야 합니다. 그리고 your sister. 그래서 나는 너의 sister보다 더 빨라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3번 The book is not as boring as this movie. 그 책은 이 영화만큼 지루하지가 않아. 이 말은 the movie하고 책 중에 어떤 것이 더 지루하다는 뜻일까요? 영화가 더 지루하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this movie is more boring. boring의 비교급 만들 때는 ing로 끝나기 때문에 앞에 more이 와야 합니다. 그리고 비교급이라서 than 꼭 붙여주셔야 하고요. 4번 She is not as wonderful as her sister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녀와 <clears throat> her sister를 비교하는데요. 그녀는 그녀의 sister만큼 멋지지 않아. 그럼 그녀의 sister가 더 멋진다는 뜻입니다. Wonderful은 이음절 이상의 단어이기 때문에 more를 붙여주셔서 비교급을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. More wonderful than her가 되겠습니다.